오, 이게 바로 선견지명입니다. 걸렸다. 안되겠다. 캔슬부터 시켜야지. 발사. 안쪽으로 숨었네. 아유, 지금 들어가면 죽는데. 아이고. 아, 저걸 뚫을 수가 없어. 됐다, 됐다. 아, 못 뚫겠어. 됐다. 아니, 왜 라곤? 라곤! 라곤이 이상하게 걸렸어.
주교, 뭐가 됨.
아, 뭐가 됐냐고요? 나의 죽음이. 아니, 저 회복한 애들까지 죽이는 건 가능한데 그냥 회복한 애들 무시하고 주교만 팰까? 근데 그럼 회복할 텐데.
주교가 무명왕이랑 무희랑 감시자랑 프리데랑 기타 등등 웬만한 애들보단 더 어려워. 옷 이렇게 입는 거요? 컨셉이라기보단 그냥 대충 아무거나. 주교가 근데 진짜 좀 센 보스예요. 대충 아무거나 내 취향으로. 화병에 주먹질하면 뭐가 이상해. 아니 지금 뭘 한 건가 싶다. 됐어. 요번 녀석 죽이면 나올 거란 말이야. 자, 속전속결로 주교를 팬 다음에 끈다. 아니, 낀다, 깬다. 간다, 대주교. 아! 아! 안 되네. 아, 많이 팼어. 그냥 주교만 패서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중앙 쪽으로 끌어내기도 했겠다. 그냥 패서 끝내. 그래, simple is best. 얼마나 좋아. 그냥 패. 컨트롤 따위 필요 없다. 아, 그냥 유혹하는 해골 쓰세요. 주교를 상대할 때는 유혹하는 해골을 씁시다. 2회차 이상부터는 어차피 패치 이용해서 계속 구매할 수 있으니까 1회차 때도 구매 가능하구나. 그냥 패면 끝납니다. 아, 최종 보스 잡았다. 요번 최종 보스는 사실 데몬의 왕자일 것 같아요. 데몬의 왕자.
이게 횡베기 공격이 있는 무기한테는 쉬운데 단검이나 종배기, 그레이트 랜스 같은 종배기밖에 아니 종배기나 아니면 찌르기밖에 없는 무기를 상대로는 주교가 진짜 셉니다. 데몬의 노왕은 한 마리가 덤비니까 괜찮아. 인두로도 잡았으니 잡을 수야 있겠죠. 얘는 항상 여기서 죽어요. 머드팩. 효과가 좋은 머드팩. 얘 은근히 경직도가 높다. 요 공격이 은근히 경직도가 높아. 예전에 뼈주먹 그 아런 공격 그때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풀강입니다. 5강. 그걸 반영한 건가? 뼈주먹에. 그럴 건 모션을 갖고 왔어야지. 3에 뼈주먹이 나왔다면 개꿀이었을 텐데. 하필이면 3에 안 나와갖고. 용골주먹이 어디서 나오는 거였더라? 1? 아니면 데몬즈? 아니야, 데몬즈는 용골 부숙인데. 주먹은 까마귀 발톱. 까마귀 발톱은 주먹이라고 보기에는 뭔가 전기가 짱 세죠. 까마귀 발톱. 전기 최강자.
클로가 따로 분류가 되나? 주먹으로 분류되나? 클로는 모션은 똑같잖아요, 아마? 더미네이터에 군다킥이 있다고요?
일하다가 화장실 가는 척하고 잠깐 들어와 봤어요. 응원하고 갈게요. 힘내세요.
네, 유다인님 후원 감사합니다. 일 열심히 하세요. 무슨 일이길래. 어쨌든 열심히 하세요. 지금 이미 화장실 가서 못 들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아, 화장실 가서란다. 다시 돌아가서. 유저가 쓰는 군다킥? 그거 한번 보고 싶네. 다리 짧아서 잘 안 맞을 것 같아. 팔도 공격하면 잘 안 맞잖아요. 그리고 군다는 군다 공격하는 거 잘 보면은 다리를 이미 든 상태에서도 이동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 한 다리로 지탱하고 있으면서도 이동하면서 킥이 가능한데 플레이어는 그런 거 안 되잖아. 네, 군다킥 그 뒤돌아차기. 이상해. 걔는 막 중력이라든가 물리 법칙이라든가 그런 걸 다 무시하고 공격을 하는데 이해를 할 수가 없다. 아, 어제 군다 보러 갈 테니까 그때 볼 수 있겠죠 뭐. 한 발 들고 이동할 때 깽깽이 발이 아니라 걔는 그냥 땅에 발이 아예 붙은 상태로 이동을 해요. Heelless kick. 그 느낌이네 딱. 아니야. 보이지 않는 손이라든가 그런 것보다 heelless를 쓰고 나서, 아니 heelless 착용하고 나서 쓰는 그런 킥? 딱 그 느낌이야. 그 상태에서 쓱 미끄러지면서 공격을 하는데 좀 황당해. 무희요? 무희 뭐하더라? 요즘 애들이 heelless를 신고 다닌다고요? 그건 우리 때 유행했던 그건데. 아니 돌고 돌아서 오긴 한다더라. 헐, 신기하다. 온다. 얘는 어떻게 죽일까? 얘 맞히게 하면은 내가 이기나? 쳐보자.
오! 야, 안돼. 아, 중간부터 제가 강인도 높은 공격 쓰면 밀리네. 아, 뒤 못 잡았다. 에이. 이거 구석에 몰아넣고 패면은, 아, 저 붉은색 벌써 죽었어. 저 개똥 같은 놈. 내가 왜 이거 바로 나올 줄 알았지. 공격 바로 나올 것 같더라. 자, 전기 간다. 아우, 스태미너가 없었구나. 다시 전기 간다. 스태미너 회복하고. 스태미너 회복하고. 아, 이것만 쓰면 되네. 괜히 어퍼컷을 날려가지고 스태미너가 부족해서 나중에 맞았는데, 이거 그냥 이것만 쓰면 못 일어나네요. 개꿀. 아니, 어퍼컷이 강공이 아니라 전기 저 내려 찍기까지 쓴 다음에 다시 한번 R2 누르면은 나가는 공격입니다. 경직도 높았어도 빡센 보스는 아닌 게 저거라서 뒤잡 먹히잖아요. 뒤잡. 요엘 구멍이라니까 너무 더럽게 들린다. 그냥 어두운 구멍이라고 해요. 요엘은 지금 이제 곧 죽을걸요?
요엘 곧 저승 갑니다. 뭘 히토미를 꺼. 뭘 히토미를 끄래? 아니 여기서 어떻게 하면 히토미 얘기가 나오죠? 야한 게 아니라 더럽다고. 와 진짜 그 사람 저 무슨 이상한 사람 만드는 거는 순식간이네. 도대체 뭘 생각하고 나서 나한테 그런 죄를 뒤집어 씌우는지 모르겠는데 요엘이 어때서 더럽다뇨. 아니 그래, 내가 이상한 건 맞는데 그래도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좀 억울하네요. 프레임 드랍? 내가 이상한 사람 맞지 그래. 그건 부정하지 않겠어. 아 잘못 눌렀어. 아 내가 군맹 걸고 싸우려고 했는데. 깨져라. 두 번째 팔찌 깨질 때는 좀 빨리 깨지는 것 같아. 왠지는 모르겠지만. 어? 방금 팔에 튕긴 거야? 에클림2 닥소2 공략 방송에서 주로 나오는 하의 이름이 뭐예요? 흑마녀 하의 말하는 거 아니에요? 흑마녀? 흑마녀. 세트 말고 따로 입는 거는 흑마녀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사자마술사의 흑마녀 세트, 아 흑마녀 바지를 제일 좋아해갖고 사자마술사 상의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상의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그거거든요.
아니요, 흑마녀는 상의가 길어요. 상의. 상의가 원피스고 하의가 이거. 비렐름 상이요? 아, 원래 참 오늘 죄송기사 하려고 그랬는데 깜빡했다. 깜빡했어. 귀인 저렇게 입고 이루실 가면 배탈 안 날까? 그런 거 날 애들이었으면 이미 팔란의 성채에서 독 걸려서 사망하지 않았을까요? 죄송기사 비렐름이라고 그 입에 달린 게 죄송이란 대사라는 애가 있습니다. 다음엔 투를 하고, 요번 거 끝나면 투를 하고 그 다음에 죄송름을 해야 되겠다. 대검이요? 이미 많이 했지. 그렇게 따지면 근데 무기 직군별로 따지면 안 한 직군은 이제 없습니다. 원래 자검을 유일하게 안 했었는데 자검이 요번에 까마귀 날개 쓰면서 끝났지. 자검 했잖아요. 까마귀 날개 플레이하면서 작업도 끝났습니다. 책형이요? 아, 책형도 해야 되는구나. 아니요, speedrun은 아마 안 할 것 같고. 프리레 컨셉이요? 했죠. 반엽의 대도는 해갖고 보이지 않는 저거란 뭘까. 방패 플레이는 어렵지는 않은데다가 너무 밋밋해갖고. 와, 요거밖에 안 달았어. 데몬의 왕자 어떻게 깨냐?
아우. 무명한 컨셉 했습니다. 이 스킬 뛰어넘기도 힘들어갖고 너무 짜증나. 피하기 너무 힘들어. 뭐야, 걸렸다. 근데 안 맞았어. 복근 안 보여요? 아니, 가슴 안 보여요? 이렇게 맞습니다. 야. 아, 죽을 뻔했다. 불 뿜는다. 브레스. 아니군. 이제 한 대면 됐다. 7. 안 맞았겠네. 아, 제대로 안 맞은 게 맞네. 7이라길래 진짜 깜짝 놀랐네. 진해데몬 시체요? 다크엔드는 이미 했습니다. 지난번에. 진해데몬 시체도 있어요, 이게? 석궁 플레이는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대궁 플레이도 혼자 할 때는 막 그랬는데 석궁이면은 석궁은 좀. 진해대문 어디인지 모르겠다. 진해대문이 있는지 처음 알았네. 이리나가 남자라고요? 아니, 허위 사실 아니 허위 정보를 유포하면 이곤이 가서 때립니다. 이곤이 더 좋아할 수도 있다고? 여동생이 남동생으로 바뀌어서 좋아할... 아니구나. 누나가 형으로 바뀌는 거구나. 아니, 지켜주지 않아도 되니까 더 좋아할 수도 있겠다. 됐다! 아, 성녀의 탈리스만 작대기가 하나 더 붙어서. 맞아, 그 얘기 지난번에 했었지. 고자가 되어라. 이거 그냥 알 때리면 되잖아요. 아, 알이란다. 아, 거목 때문에 헷갈렸네 방금. 고자랑 거목. 얼굴 때리면 돼요, 얼굴. 얼굴 때리면 됩니다, 얼굴. 스모 컨셉? 스모는 근데 사실 그때 했잖아요. 저거 때. 금인의 사기사. 물론 내가 한 건 아니지만. 암컷일 수도 있다고요? 근데 여자도 저기 맞으면 아파. 남자만큼 아프진 않겠지만 여자도 당연히 저기 맞으면 아파요. 아무래도 좀 맞아봤냐고? 내가 여자가 아닌데 저기가 실제로 맞아봐서 아프다고 하진 않겠죠.
겪어봐야 아는 건 아니잖아. 얘 덤비는 걸 보니까 죽방을 한번 맞고 싶다 보네. 뜨거라. 나의 트위치 순위만큼 뜨거라.
이야, 역시 오니짱 인두성 최고다제.
아니, 여기서 왜 인두성? 어? 아, 암령. 공격하지 말아줘요. 아이, 잔인한 놈. 다시 한번. 내 세 번의 구걸을 보면 안 돌아간 놈은 있구나. 내가 이렇게 간절하게 구걸을 했는데도 안 돌아간 놈이 있구나. 하거. 내가 밀린다? 저거 띄우기 안 먹히네?